2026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6년 1월 1일부터 국립공원 수입징수규칙이 개정되면서 바뀐 국립공원 시설 사용료 인상 및 할인제도 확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립공원 시설 사용료는 장기간 동결되어 왔고 시설 및 장비 등의 비용이 늘면서 공단의 재무 상황이 지속적으로 악화되어 왔습니다. 이를 개선하고자 야영장, 대피소, 생태탐방원 시설료가 인상되고 추가적인 감면 대상이 확대 신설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분들이 이용하는 국립공원 자동차 야영지의 경우 주중 15,000원에서 20,000원으로, 주말 성수기 19,000원에서 30,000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전기료가 포함된 경우라고 해도 20% 이상의 주말 성수기 이용료 인상은 이용자 입장에서 부담되는 수준입니다. 다만 기존의 감면 대상자의 감면 대상 시설이 확대되었고 다자녀 가정과 지역 주민에 대해 10% 할인 혜택이 신설되었습니다. 저도 이번에 새해를 맞이하여 주왕산 국립공원 야영장을 이용하였는데 현장에서 관련 서류 증빙을 통해 다자녀 할인 10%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평소 국립공원 시설을 자주 이용하던 분들은 이번 인상으로 부담을 느낄 수 있겠지만 더 나은 시설과 서비스로 이어진다고 하니 기대해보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국립공원 누리집을 통해 확인해 보세요.